참여연대가 모욕죄에 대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신청했습니다. 온라인상의 표현을 형사처벌로 다스리면 표현의 자유가 위축되고 민주주의에 저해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논리대로라면 최근 논란이 된 홍가혜 씨의 사례도 문제가 아니냐는 지적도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참여연대 공익법센터 측 입장을 박경신 고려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교수로부터 들어봤습니다.
발표한 사례들은 보면 분노할 만한 상황을 보면 국민들이 좀 극도의 표현을 통해서 그 분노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이렇게 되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어떤 표현이 좀 과하다고 해서 검찰이 형사처벌로 규제할 수 있는 것은 자기 느낀 바대로 서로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통로를 차단하기 때문에 민주주의 발전에 저해가 됩니다. 국제인권법은 견해의 표명은 또는 감정의 표명은 형사처벌되어서는 아니 된다. 단 소수자에 대한 차별이나 폭력의 선동 이런 것들은 같은 표현이라도 더 그렇게 물리적인 해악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금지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소수자에 대한 차별 폭력을 선동하는 발언을 규제하려는 입법안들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바로 차별금지법들인데 차별금지법 내에 차별 표현을 규제하는 조항들도 있습니다. 그 조항들 중에는 반드시 형사처벌이 아니라 다른 방식의 규제를 지향하는 그런 법안들이 있습니다. 검찰에서 뒤늦게라도 모욕죄 고소가 남용되고 있는 가능성을 우선 인정한 것은 진일보한 것 같습니다. 모욕죄가 고소 남용을 하기에 매우 쉬운, 현재는 모욕죄 정의가 그냥 아무런 더 구체화 없이 그냥 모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고소 남용으로 든 사례들이 홍가혜 씨 이전에 이미 일베충이라고 불렸다고 해서 수십 명 고소한 사례들 많이 있었는데, 이런 고소남용 가능성의 인정이 왜 이렇게 늦게 됐는지, 고소남용의 사례들을 검찰에서도 인정했다는 것이 앞으로 그 법을 바꾸고 이러는데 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홍가혜 씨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제 입장에선 지금 바람직한 건 아니죠. 홍가혜 씨는 어찌됐든 형사처벌 제도가 있으니까 이것을 이용한 것이고, 이걸 고소남용 사례로 보긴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른 것들은 고소남용 사례인 이유가 있는데 어떤 특정한 단어의 사용을 유도한다거나 쉽게 말해서 이제 일베충이냐 이제 이런 정도의 단어거든요. 그것하고 홍가혜 씨가 뭐 당했던 그런 악플의 깊이와 범위는 비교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분들은 저희들 생각에 고소남용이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지원을 하는 거고, 다르다고 생각하는 건 한쪽은 유도됐고 한쪽은 유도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것과 관련 없이 더 중요한 건 한쪽은 도움을 요청했고 한쪽은 도움을 요청 안 한 거죠.